전 자주 영가를 보고 소리도 듣습니다. 몸소 느끼기도 하고 좀 특이한 경우죠. 남들보다 일찍 사회에 나와 직장을 다닐 때 신입사원으로 제 친구와 동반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입사 후 친해진 언니가 있었죠. 저보다 2살 많은 언니였고 어떻게 보면 제 호기심을 자극해서 친해지게 되었지만 그 이유는 언니를 처음 봤을 때 다리에 아기 하나가 졸졸졸 따라다니고, 아니 붙어있는 게 맞겠네요. 한날은 아무 생각 없이 친구에게 야, 저 언니 다리에 아기가 매달려서 안 떨어져 라고 했더니 친구가 뭔 헛소리야 라며 우스갯소리로 넘기길래 그러려니 했습니다. 좀 더 시간이 흐른 후 언니와 정말 많이 친해졌고 술 한잔 하면서 술김에 저도 모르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언니 다리에 아기가 붙어있다. 그랬더니 언니 얼굴이 조금 하얗게 질리면서 언제부터 보였어? 라길래 처음 입사했을 때부터라고 말하니 좀 많이 놀란 눈치였죠. 그리고 언니가 눈물을 보이며 말했습니다. 입사하기 전에 아기를 지웠어. 하지만 전 그리 놀랍지도 않았습니다. 처음부터 알고 있었거든요. 그 아기가 지워진 아기라는 걸. 그리고 제 주위에도 아기가 붙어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여자든 남자든. 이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보시고 깨우쳤으면 하네요. 세상의 빛을 못 보고 한줌의 살덩어리로 버려지는 태아는 죽어서도 엄마 아빠를 그리워하거든요.